어느 날 아이스크림이 내게 말을 걸었다.
잠깐 제 얘기 좀 들어주실 수 있으세요?
아이스크림이 말을 하잖아! 어느 날 아이스크림이 내게 말을 걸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아이스크림 왕국의 왕자 옥동자라고 합니다. 당신의 키스로 저의 저주를 풀어주시겠어요?
아, 네.
아, 거기는 눈이에요.
어, 어.
거긴 옆구리, 똥구멍이에요, 거기. 저기 죄송한데 키스 안 해보셨어요?
어느 날
당신의 키스로 저의 저주를 풀어주시겠어요?
아, 네. 헐, 대박. 나 이제 결혼하는 건가?
감사합니다.
이런 씨. 어느 날 아이스크림이 내게 랩을 했다.
You know my name, I'm freaking awesome 옥동자. 슈퍼가 톱스타보다 내가 더 잘 나가. I don't mind 네가 작은 여자들이 얼마나 예뻤었는지 blah blah blah. 난 임마 아무것도 안 해본 여자들이 알아서 다 빨아주니까 yeah. 뿌뿌뿌뿌뿌.
오, 이게 뭐야?
옥동자랑 투에 나갈 내 랩이야.
개멋있어.
Yeah yeah 하이파이.
하이파이브!